안녕하세요, 최태웅입니다. 오늘은 프리마켓에서 12% 이상 상승 중인 미국 주식 크리스피 크림 호재 뉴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크리스피 크림은 제가 좋아하기도 하고 자주 먹기 때문에 이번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꽤 흥미로웠습니다. 왜냐하면 맨날 사먹기만 사먹었지 저는 소비재, 특히 음식 관련 주식에는 큰 관심은 없었기 때문에 굳이 크리스피 크림의 주식 그리고 기업 상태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재무제표와 함께 여러가지 정보들을 확인해 본 결과 크리스피 크림의 시가총액이 고작 3조 원 밖에 안 된다는 사실에 놀라웠습니다. 절대 비교 대상이 될 수는 없지만 맥도날드는 시가총액이 270조 원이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세계적인 음식 관련 기업들의 시가총액은 보통 30조 원은 우습게 넘기고는 합니다. 하지만 오늘 확인해볼 크리스피 크림은 시가총액이 고작 3조 원 수준입니다. 왜 이렇게 낮은지 영상 뒤에서 차근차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상승을 만들어준 호재와 재무제표 확인해 보기 전에 크리스피 차트부터 확인해 보면 크리스피 크림은 2021년 재상장 이후 이렇다 할 상승도 하락도 없이 12달러와 16달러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하며 플러스 마이너스 30% 정도의 수익률을 안겨준 종목입니다. 이번 박스권 하단에서는 큰 호재가 나와주면서 상승을 할 수 있었는데 호재의 배경에는 맥도날드가 있습니다. 크리스피 크림이 이제 미국 전국 매장에서 판매를 시작하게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크리스피 크림은 2022년 맥도날드와 최초 9개 매장에서만 협업을 시작하였습니다. 이후 꽤 성과와 지표가 괜찮았는지 2023년에는 9개 매장에서 150개의 매장으로 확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미국의 전국 맥도날드 매장으로 유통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크리스피 크림은 10% 이상 상승할 수 있었습니다. 키포인트 확인해보면 2026년까지 미국 전국의 맥도날드 매장에서 크리스피 크림 도넛을 판매하겠다는 게 첫 번째고, 더 중요한 건 유통 확대를 통해 크리스피 도넛은 유통량 자체를 2배 이상 확대할 수 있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세계적인 도넛 기업 크리스피가 고작 시가총액이 3조 원인지 확인해 볼 텐데, 재미삼아 제가 너무 좋아하는 크리스피 크림의 한국 역사를 딱 1분 동안만 확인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크리스피 크림은 현재 롯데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롯데의 신동빈 회장이 유학 시절 자주 먹던 크리스피 크림이 한국에도 들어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신동빈 회장의 추진으로 2004년 서울 신촌에 1호점이 오픈하게 됩니다. 2004년 1호점 오픈 이후 한국에서 꽤 성과를 거둘 수 있었지만 2006년 이후 본격적으로 지금은 생소할 수도 있는 단어 웰빙이 유행하게 됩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웰빙은 건강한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며 단어 그대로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살자가 정말 유행처럼 번지게 됩니다. 이런 웰빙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유럽 등에서도 이미 유행하고 있었고 가장 먼저 음식에 웰빙 문화가 영향을 주게 됩니다.
따라서 기름에 튀기고 설탕 덩어리인 도넛을 기피하게 되고 당연히 크리스피 크림의 실적도 안 좋아지게 됩니다. 실제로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도넛의 매출이 반토막 나게 되고 크리스피 크림은 여기서 추가적으로 회계 문제 때문에 파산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이후 사모펀드에 크리스피 크림은 헐값에 팔리게 되고 사모펀드는 또 기가 막히게 크리스피 크림의 정상화에 성공합니다. 이를 통해 2021년 다시 미국 증시에 상장할 수 있었습니다. 웰빙 문화를 지나 다시 디저트 문화가 유행하게 되면서 크리스피 크림은 과거보다 꽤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왜 이런 세계적인 도넛 기업 크리스피 크림이 고작 3조 원도 안 되는 시가총액을 형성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재무제표를 통해 확인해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크리스피 크림 연간 평균 매출은 약 2조 원 수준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EBIT은 평균적으로 약 700억 원 수준이지만 당기 순이익에서 약 500억 원 정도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꽤 잘 나갈 것 같은 기업의 성적표가 정말 초라해 보입니다. 따라서 시가총액이 3조 원도 안 되는 게 너무 납득이 되고 오히려 조금 비싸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크리스피 크림이 영업이익도 좋지 않고 당기 순이익은 오히려 적자를 보고 있는 배경에는 매장 유지 비용 문제와 인건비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과 캐나다 등에서 점포가 늘어나고 있지만 월세와 함께 비싼 인건비 등으로 인해 수익성을 챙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크리스피 크림과 같은 소비재 기업에게 가장 중요한 지표는 매장 점포 수인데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매장 유지 비용, 인건비 등의 문제 때문에 매장 점포 수를 늘리는 게 역설적으로 수익성 측면에서는 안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매장 점포수를 쉽게 늘리지 못하고 있던 크리스피 크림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크리스피 크림과 맥도날드의 파트너십이 크리스피 크림에게 있어 어쩌면 생각보다 너무 좋은 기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약의 세부 조건과 수익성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크리스피 크림의 약점이었던 매장 점포 수가 맥도날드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순식간에 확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표 도넛의 유통량이 순식간에 2배가 되었다고 하는데 이는 소비재 기업에게 있어 판매량과 직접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꽤 의미 있는 파트너십이라고 생각합니다. 2026년까지 확대해 나갈 예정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수익성이 개선된다거나 좋아지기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늘 박스권을 형성하며 이렇다 할 움직임이 없던 크리스피 크림에게 있어 이번 맥도날드와의 파트너십 소식은 어쩌면 박스권을 깨줄 촉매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스닥이 연일 상승하고 기술주들이 연일 날뛰고 있습니다. 기존 주주분들이 아니라면 이번 장은 어쩌면 꽤 필요한 주식시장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기술주 매수가 꺼려지는 투자자분들에게는 어쩌면 크리스피 크림이 소비재 기업으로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이상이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